갑자기 쉰 목소리가 나신다고요? 지금 바로 이것을 의심해 보십시오. 안녕하세요. 제일이비인후과 김원식 원장입니다. 오늘 주제는 요즘처럼 춥고 건조한 계절이 오면 특히 많이 늘어나는 수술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음성 수술입니다. 대부분의 환자의 경우 음성 수술은 가수나 성우 같은 특수한 직업군들만 하는 수술이라고 오해하기 쉬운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 요즘엔 음성 수술이 필요한 질환을 호소하는 일반 환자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음성 수술에 대한 오해를 풀기 위해 음성 수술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음성 수술이란 발성이나 호흡법 훈련 등의 음성 치료로 한계가 있는 병변을 치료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대표적인 병증으로는 성대용종, 성대낭종, 성대결절 등이 있습니다. 가벼운 성대결절이나 폴립의 경우 음성치료와 휴식만으로도 호전이 되는 경우가 많지만 최소 3개월간 지속된 치료에도 증세에 큰 호전이 없는 경우에는 음성수술 치료를 권유드립니다. 그렇다면 일반 환자들이 음성 수술이 필요할 정도로 성대에 무리가 온 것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실생활 속에서 성대 이상 징후를 알 수 있는 증상이 몇 가지 있는데요. 첫째, 쉬고 거칠고 갈라지는 등 목소리가 갑자기 변한 경우. 둘째, 조금만 말해도 목소리가 쉽게 변하는 경우. 셋째, 말을 할 때 평소보다 목이 쉽게 피로해지고 통증이 느껴지는 경우 성대에 이상이 생겼다고 의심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같은 증상이라도 용종이나 낭종, 바이러스성 유두종 등 다양한 병변으로 인한 성대 이상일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비인후과 전문의에게 검진을 받은 후에 정확한 병과 원인을 알고 알맞은 방법으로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중증의 성대 이상 증상들이 있을 때 치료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바로 이 수술실에서 이루어지는 음성 수술인데요. 첫째는 보톡스, 스테로이드 등의 약물을 병변 부위에 직접 주입하여 치료하는 약물 주입술. 둘째는 병변을 직접 제거하는 후두 미세수술 등이 있습니다. 후두 미세수술의 경우 전신 마취가 필수이고 자칫 잘못하면 성대나 치아에 영구적인 손상을 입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최신형 전문 장비를 갖춘 병원에서 진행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은 음성수술의 종류와 수술이 필요한 증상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제 주위에 있는 이 장비를 활용한 미세 후두 수술 방법과 사용 기구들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